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 파란 식판으로 미봉이 급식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메뉴 공개 얍 이겁니다. 아, 실수로 말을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으차 으차 으차. 집사 집사, 이거 포도칩 가져왔어. 어, 그래 비피야 잘했어. 으차 으차 으차. 크크크크크크. 이거 사실 가지칩인데 나 포도칩을 섞어줄게요. 근데 약간 가지 냄새가 나는 건 기분 탓인가? 일단은 포도밥 완성. 가지밥인데? 응? 비피야 뭐라고? 아니야. 이번에는 딸기 모찌 만들게요. 집사 집사, 내가 딸기 가져왔어. 응, 토끼가 잘했어. 슝. 섞어줄게요. 일단 모찌 반죽이랑 찹쌀가루 묻혀주고 열심히 묻혀줍니다. 이제 완성됐으니까 식판에 올려줄게요. 쏙! 이번에는 메론 스프예요. 짜잔. 아, 이거는 원래 젤리가 들어있었는데 젤리 다 먹고 인형계 재료로 쓰려고요. 우선 여기다 물 담아줄게요. 집사 집사, 여기 메론칩. 오, thank you. 슉 섞어줄게요. 톡톡. 짜잔. 여기에 가루를 넣어줄게요. 섞어줄게요. 아니, 왜 이렇게 독약같이 됐지? 암튼 그래도 맛있으면 됐죠. 집사 집사, 여기 파프리카, 아니 이거 레몬칩이야, 레몬칩. 알겠어. 키키키키. 사실 파프리카 칩이지롱. 히히히. 김미봉 채소 싫어하는데 과연 반응 어떨까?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한테만 특별히 말하는 거예요. 이거 사실 이건 가지칩, 이거는 레몬칩, 아니 이거는 파프리카 칩이에요. 이히. 흔들어 줄게요. Shake it, shake it. 됐다. 미봉아, 밥 먹자. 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미봉아. 그러면 우선 이거 포도밥부터 먹자. 포도밥? 오케이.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잠깐만, 맛이 왜 이래? 왜 이거 가지 맛이잖아. 집사, 왜 뻥쳐? 에? 뭔 소리야? 나 진짜 포도밥으로 했는데? 아, 뭔 소리야. 이거 가지 맛이잖아. 집사가 먹어봐. 알겠어. 냠냠냠냠 냠냠. 왜? 아우, 진짜 가지 맛이네? 아니 뭐야. 근데 미봉아, 진짜로 집사는 포도칩 넣었어. 에? 그럼 누가 장난이라도 쳤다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크크크크크크. 집사, 사실 이거 가지칩 내가 넣은 거야. 뭐? 야, 김비피. 급식 만들 때 장난치지 말라고 했지. 싫어, 장난칠 거야.
야! 아, 진짜 지금 짓궂은 비피. 아, 그러면 딸기 모찌라도 먹어봐. 토마토 모찌 아니지? 응, 아니야. 냠, 맛있네. 딸기 맛있다. 그 다음 이거 그건데 메론 스프. 후루루루루. 상추 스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하, 우리 미봉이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얌얌. 그럼 이거 레모네이드인데 먹어봐. 후루루루룩. 원샷. 우와, 이게 뭐야? 파프리카 맛이잖아. 설마 이것도 비피 언니가? 응, 맞아. 이, 내가 장난친 거지롱. 김미봉 채소 싫어하는데 반응 겁나 웃겨. 야, 김비피! 왜? 너 한 번만 더 그러면, 응? 일주일 동안 간식 금지야. 죄송합니다. 앞으로 이런 장난 안 치겠습니다. <laughs> 그래, 비피야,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음. 여러분, 오랜만에 급식하는 것 같은데 어땠나요? 그럼 안녕. 미봉 인사해야지. 안녕. 아. 미봉아! 왜 떨어져 갑자기? 미봉 괜찮아?